역사는 외우는 거잖아. 시험 과목이지 인문학은 아니지 않나요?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. 하지만 사실 역사는 인문학의 핵심 중 하나입니다. 왜냐고요? 역사는 단지 과거를 기록한 게 아니라 과거에 던졌던 인간의 질문과 선택의 기록이기 때문입니다. 역사는 사람을 묻는 학문이다. 역사는 단순히 무슨 일이 있었는가를 다루지 않습니다. 왜 그런 일이 일어났는가? 그때 사람들은 무엇을 믿었는가? 다른 선택은 가능했는가? 이런 질문들을 통해 사람과 삶의 조건을 이해하려는 것이 바로 역사입니다. 즉, 역사는 인간이라는 존재의 시간 속 기록, 곧 인문학적 질문에 대한 응답의 연속입니다. 역사는 단순히 과거가 아니라 현재를 비추는 거울이다. 역사는 반복된다는 말 들어보셨죠? 그 말의 진짜 의미는 우리가 과거를 제대로 성찰하지 않으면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는 경고입니다. 전쟁, 차별, 권력의 폭주. 그것은 먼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되풀이될 수 있는 현재의 위험이죠. 그래서 역사는 지나간 사건의 열거가 아니라 지금 여기를 비추는 거울입니다. 역사책은 질문을 품고 읽어야 한다. 역사책을 인문학으로 읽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건 바로 무슨 일이 있었는가가 아니라 왜 그런 일이 벌어졌을까를 묻는 것. 조선시대의 상소문에서 정의란 무엇인가를 묻고, 프랑스 혁명에서 인간은 평등한가를 고민하고, 냉전시대의 외교에서 두려움은 사람을 어떻게 움직이는가를 파악하는 것. 이렇게 역사를 읽을 때 우리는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시대를 넘나드는 사유의 힘을 얻게 됩니다. 역사와 나를 연결할 때 인문학이 된다. 역사를 인문학적으로 읽는다는 건 과거의 사건을 나와 연결하는 일입니다. 내 조부모의 전쟁 체험은 어떤 삶의 선택을 만들었을까? 민주화 운동의 이야기는 오늘 내 선택과 어떤 관계가 있을까? 역사는 단지 죽은 시간의 기록이 아닙니다. 그 시간 속에도 누군가의 숨결, 감정, 용기가 있었고 그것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묻습니다. 나는 이 시대에 어떤 흔적을 남기고 있는가? 역사책도 인문학입니다. 기억해야 할 건 사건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인간의 고뇌와 선택, 그리고 질문입니다.
과거는 지나간 것이 아니라 묻고 또 묻는 우리 안에서 지금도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. 다음 시간엔 인문학자들은 무슨 고민을 했을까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으로 인문학의 역사를 만들어 가세요.